속는 셈 치고 와서 사냥이나 하든가. 금이다.
우리 영숙이 잘 부탁합니다.
오늘따라 바람이 스산하네.
오늘이 그날이지.
유령밖에 없어, 저긴. 맞아?
화장실 변기 싹 다 바꾸지 하겠습니다. 금으로.
이거에 금노다지 맞아?
어쩔 거야?
뭘 어떡하냐. 지금부터 진짜 사냥 한번 해볼까? 영감님! 이걸 영감 옆에다 두라고. 할매는 영감이 쏜 걸로 하고 영감만 잡으면 돼. 나머지 책임지고 내가 정리할게.
정도권 미쳐야지. 대체 오늘이 어떤 날인 줄 알고.
아, 오늘은 뭔가. 오늘 이 산에서 아무도 못 나가.
낮에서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한 16시간의 어떤 그런 시간 동안에 자기가 원하는 것이 전부 틀리는 사람들끼리 결국 이해관계 때문에 추격을 하고.
그 숨막히는 추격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에 던져진 인물들 간의 그런 숨소리들이 상당히 생동감 있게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
많이 달렸어요. 그냥 달린 게 아니라 최고 속도로 막 엎어지면은 정말 굴러서 다칠 정도로. 제 나이에 그만한 이제 액션을 한다는 게 하나의 큰 도전이었고,
나도 거친 호흡이 있을 수 있겠다, 그런 지점들이 콕 집어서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숨소리를 나도 어떻게 구현해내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었고, 그럼 한번 부딪혀보자.
각자의 원래 직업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의 욕망과 탐욕으로 뭉쳐져서 탐욕들을 쫓으면서 사람들이 변해가고 그런 상황들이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
시나리오가 받아서 읽었을 때 정말 쉬지 않고 끝까지 볼 수 있었고요. 정말 같이 달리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
능력치와 이미지를 좀 생각해 봤을 때 너무 좀 환상적인 캐스팅이지 않았을까 싶어요.
자연 속의 리얼함을 좀 살리고 싶은데 좀 중점을 뒀는데 관객들이 같이 호흡하고 뛴다는 느낌? 지게처럼 등에 메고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짐벌을 달아가지고 카메라 매달고 그리고 그냥 달리는 거죠. 그리고 또 산이다 보니까 또 뛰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카메라도 또 거꾸로 뜨기가 어려우니까는 가마로 만들고 제가 거기 타가지고 어깨 메고.
저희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금맥이 있는 소나무인데 그 소나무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되게 관건이었었어요.
실제 산에다가 진짜로 나무를 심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자연물이랑 저희가 만든 인공물과의 그런 이질감, 격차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. 굉장히 다양한 이제 컬러들이 레이어링 돼서 자연스러운 뿌리의 그 모습이 완성이 됐습니다.
촬영에 적합한 산을 찾기 위해서 거의 전국을 다 돌았고요. 제일 힘들었던 데가 그 냇가인데 강원도 방방곡곡을 돌아다니고.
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6월에 드디어 사냥, 이거 여러분들을 쫓으러 출격을 합니다.
진짜 고생을 많이 한 영화 사냥입니다. 이 산을 많이 누볐고 열심히 뛰었습니다.
캐릭터 movie이면서 숨막히는 추격 스릴러 영화이고요.
정말 열심히 그리고 행복하게 촬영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사냥 화이팅! 호흡이 있을 수 있겠다, 그런 지점들이 콕 집어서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숨소리를 나도 어떻게 구현해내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었고, 그럼 한번 부딪혀보자.
각자의 원래 직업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의 욕망과 탐욕으로 뭉쳐져서 탐욕들을 쫓으면서 사람들이 변해가고 그런 상황들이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
시나리오가 받아서 읽었을 때 정말 쉬지 않고 끝까지 볼 수 있었고요. 정말 같이 달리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
능력치와 이미지를
틀리는 사람들끼리 결국 이해관계 때문에 추격을 하고
그 숨막히는 추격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에 던져진 인물들 간의 그런 숨소리들이 상당히 생동감 있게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
많이 달렸어요. 그냥 달린 게 아니라 막 최고 속도로 막 엎어지면은 정말 굴러서 다칠 정도로.
제 나이에 그만한 이제 액션을 한다는 게 하나의 큰 도전이었고,
나도 거친
속는 셈 치고 와서 사냥이나 하든가. 금이다. 우리 영숙이 잘 부탁합니다. 오늘따라 바람이 스산하네.
오늘이 그날이지.
유령밖에 없어, 저긴.
맞아? 화장실 변기 싹 다 바꾸지 하겠습니다. 금으로.
이거 이 금노다지 맞아?
어쩔 거야?
뭘 어떡하냐.
지금부터 진짜
생각해봤을 때 너무 좀 환상적인 캐스팅이지 않았을까 싶어요.
자연 속의 리얼함을 좀 살리고 싶은데 좀 중점을 뒀는데 관객들이 같이 호흡하고 뛴다는 느낌? 지게처럼 등에 메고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짐벌을 달아가지고 카메라 매달고 그리고 그냥 달리는 거죠. 그리고 또 산이다 보니까 또 뛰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카메라도 또 거꾸로 뜨기가 어려우니까는 가마로 만들고 제가 거기 타가지고 어깨 메고.
저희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금맥이 있는 소나무인데,
내가 한번 해볼까?
영감님! 이걸 영감 옆에다 두라고. 그러니까 할매는 영감이 쏜 걸로 하고
영감만 잡으면 돼. 나머지 책임지고 내가 정리할게. 정도권 미쳐야지. 대체 오늘이 어떤 날인 줄 알고. 아, 오늘은 뭔가.
오늘 이 산에서 아무도 못 나가.
낮에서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한 16시간의 어떤 그런 시간 동안에 자기가 원하는 것이 좀